안녕하십니까, 봉규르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타보면 하는 리뷰 오 탄. 오늘의 차량은요, 자, 케이쓰리입니다. 엄마 미끄러워. 어, 바닥 미끄러워서 자빠질 뻔했네요. 네, k three 신형이죠. 어, 솔직한 말로 k three 디자인 저는 아주 뾰족뾰족하게 잘생겼다고 생각을 하지만 앞에 약간 그 네모난 부분은 조금 뭔가 조금 레고를 생각하게 하지 않나. 네, 뭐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 미끄러워요. 조심해야 돼. 전체적으로 보시면 잘생긴 외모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특히 요 네모난 요 라이트 레고를 생각하게 하지만 그래도 나름 잘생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옆모습 무난하고요. 네, 그냥 준중형 차량답게 무난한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뒷모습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뒷모습도 날렵하게 뾰족뾰족하게 잘생겼음을 보여줍니다. 내부에 다 보면요. 자, 계기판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연비 보십시오. 이야, 여기 리뷰 장소까지 집에서부터 이동하면서 물론 크루즈를 꽤 오래 사용하긴 했습니다. 예, 그 팔십 도로에서는 칠십팔로, 칠십 도로에서는 육십팔로, 육십팔 여기 저, 저기 돼 있죠, 육십팔. 예, 그런 식으로 이 낮춰서 크루즈를 걸고 오다가 이제 뒷차 이제 방해된다 싶으면은 크루즈 끄고 발로 밟으면서 오고 이렇게 했는데, 아, 보세요. 십팔 넘어가요. 십팔이. 욕한 거 아니고요. 연비가 십팔이 넘어가요. 아, 말이 됩니까 이게? 예. 자, 여튼 요렇게 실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깔끔 쌈박하게 이쁘게 생겼죠? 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있고요. 핸들도 열선 핸들 있고요. 와우, 아주 좋아요. 자, 내비도 이렇게 나름 큼지막하게 잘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저 뭐야, 하이패스 기능 있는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오, 얘는 이게 연동이 돼 있나 봐요. 뒤에 거랑 앞에 거랑 같이 켜지네. 같이 꺼지고. 오, 요즘 차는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한번 깨달아 봤습니다. 자, 제가 앉은 포지션이 네, 딱 돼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운전을 하고 왔으니까요. 자, 운전을 하고 온 이 상태에서 바로 뒷좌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야, 문을 안 열었구나.
제가 운전을 하고 온 그 포지션입니다. 그 포지션에서 뒷좌석에 앉았을 때, 자, 다리 넉넉하죠. 다리 넉넉합니다, 아주. 자, 그리고 머리 넉넉하다라는 느낌은 안 들지만, 아, 한 반주먹 들어가네요. 한 주먹은 다 안 들어가고 반주먹 정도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앞으로 빼도 한 주먹은 다 안 들어가요. 네, 손가락 네 개? 뒤로 이렇게 젖히고 있어도 손가락 두 개? 예. 자, 여튼 뭐 그래도 불편하진 않아요. 불편하진 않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이게 없네요. 여기가 어, 여기가 이 팔걸이 이게 없네요, 뒷좌석에. 그리고 에어벤트도 없는데 뭐 에어벤트는 솔직한 말로 없을 수 있다 생각해요. 근데 이게 없어서 좀 아쉽네요. 뒷좌석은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죠? 어? 이거 옵션 좋아 보이는데 이 차 옵션은 좋아 보이는데 뒷자리 열선은 없나 봅니다. 어, 그건 좀 의외네요. 아야. 그리고 트렁크를 볼까요? 트렁크 어디서 여니 이 차는? 아, 트렁크를 어디서 여나요 이 차는? 아, 여기 밑에, 여기 밑에 박혀 있습니다. 트렁크가. 네, 트렁크가 밑에 박혀 있어요. 자, 트렁크가 열립니다. 아무래도 렌트카다 보니까 뭐가 이상한 게 들어가 있네요. 근데 와, 근데 이거 되게 공활해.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넓어? 뭐야? 이거 케이쓰리가 준중형 아닌가? 왜 이렇게 넓지? 팔을 뻗어도 저기 구석탱이 밑에까지는 다 안 닿아요. 위에까지만 닿을 정도로 엄청나게 넓은 트렁크를 자랑하고 있어요. 와, 이거 의외네? 네, 트렁크가 넓다는 건 의외입니다. 이게 신형만 이런 건가? 케이쓰리가 신형만 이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렌트한 이 k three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엄청나게 넓은 트렁크를 보여줍니다. 자, 그렇게 리뷰하는 동안 연비가 떨어져서 십칠 점 육. 야, 이거 대단합니다. 아, 거치대 왜 이렇게 흔들려 이거? 어? 거치대 고정이 안 되나 봅니다. 자, 주행을 아까 오면서 했지만, 오면서 솔직한 말로 주행을 했지만 주행을 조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자체는 상당히 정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케이쓰리가 일 점 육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일 점 육으로 알고 있는데, 아이고, 벨트 매라고. 아, 벨트를 안 맸구나.
케이쓰리가 일 점 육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행 방향을 확인하세요.
일 점 육으로 알고 있는데 그 때문인지 아니면 변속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초반 밟았을 때 뭐랄까 제가 타고 있는 차가 훨씬 옛날 차임에도 불구하고 어, 네, 저는 로체를 타고 다니죠. 제가 타고 있는 차가 훨씬 옛날 차임에도 불구하고 초반 가속력을 따졌을 때는 이 차가 더 안 좋은 느낌이 듭니다. 초반 가속, 초반 가속이. 어. 물론 신차니까 옵션이나 조금 달리고 나서 이제 속도 붙으면은 이 차가 훨씬 좋다는 느낌이 어, 어쩔 수 없이 들긴 들어, 들어요. 신차니까. 어, 차가 연식이 좋으니까. 그러나 희한하게 초반 가속력만큼은 네, 상당히 안 좋은 느낌을 어, 깜짝이야 보여줍니다. 뭐 휘발유 차량답게 상당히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조용하죠? 당연한 거지만 아, 아 그거를 한 가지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는데 참 제가 오면서 생각해보니까 에어컨을 안 틀었어요. 어, 날씨가 막 그렇게 엄청 덥다 쪄 죽겠다 하는 건 아니라 밤에는 그래서 에어컨을 안 틀었는데 한번 지금부터 틀어보죠 뭐. 자, 지금부터는 에어컨도 틀고 그리고 크컨을 쓰지 않는, 컨트롤을 쓰지 않는 그냥 발로 다니는 거리입니다. 대신 거리가 멀지 않다. 어, 거리를 멀리 운전을 안 할 생각이고요. 또한 속도를 높이내지 않을 생각입니다. 뭐 그 정도 차이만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는. 자, 달리는데 아무 지장 없죠. 이게 아까 오면서 뭐 칠십 도로 팔십 도로 오면서 달려봤는데, 예, 초반에 이제 멈췄다가 신호대기 같을 때 이제 멈췄다가 가는 거, 그 초반 스타트가 조금 느낌 이상한 거가 있긴 한데 사실 그거 빼고는 어, 야, 요즘 준준형도 밟으면 밟은 대로 잘 나가는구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야, 역시 요즘 차답게 이게 옵션이 진짜 무시무시하구나 싶을 정도로 괜찮다고 차를 느끼고 타고 있습니다. 물론 야, 네가 오래 타보지 않아서 그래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예, 맞아요. 어, 맞아요. 솔직한 말로 렌트를 하면서 그렇게 오래 타진 않았어요. 이게 제가 예전에 사고 대차로 이 차량 똑같은 모델을 일주일 정도 탔었고요. 그리고 요번에 영상 찍으려고 렌트해서 타는 게 또 하루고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하고 하루니까 뭐 팔 일? 기껏해야 팔 일이니까 오래 타진 않았어요. 하지만 어, 제가 오래 탔던 다른 차량과 비교했을 때, 그리고 어, 조금 조금씩 타봤던 다른 영상을 차들과 비교했을 때 느끼는 점은 일단 그랜저랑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이게 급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랜저랑 비교했을 때는 아무래도 어 조금 딸리는 면이 있어요. 솔직한 말로. 가속력 그리고 정숙성, 예, 그때 연비는 안 재봐서 모르겠네요. 아마 연비는 그랜저가 더 나쁘겠죠 뭐. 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그랜저가 확실히 낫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근데 그거는 차급 차이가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죠? 차급 차이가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자, 그랜저 말고 그냥 비스무리한 이 점 영, 이 점 이까지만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지금까지 타봤던 게 산타페, 로체, 그리고 어, 영상에는 제가 안 찍었을 건데 케이 파이브도 탔었었고요. 어, 케이 파이브 그것도 물론 렌트로도 잠깐 타긴 했었지만 케이 파이브도 타봤고요. 그리고 소나타, 매기 소나타 있죠? 어, 매기라고 하면 안 되나? 여튼 그 소나타 디엠팔도 렌트로 다 빌려서 타봤었고요. 아방이도 타봤었고요. 어, 아반떼 씨엔세븐 걔도 나오자마자 너무 어, 잘생긴 거야.
전방에 연속
그래서 렌트로 타봤는데 솔직히 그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전혀 꿀릴 게 없다. 손색이 없다. 내가 봤을 때는 손색이 없다. 진짜 뭐 나가기도 잘 나가고 공간감도 뭐 그 차들이랑 비교했을 때 뭐 그게 크게 불편하다 이런 걸 느끼지는 못했고, 다만, 다만 아까부터 제가 계속 얘기하는 부분인데 희한하게 아예 멈췄다가 신호대기 같을 때 아예 멈췄다가 출발을 하면 되게 굼뜬 느낌이 든다.
방지턱이
뭔가 어 마치 고장난 차 같은 느낌. 어 저기 그냥 밟았는데 잘 안 나가는 느낌이 들어. 그게 뭐가 이 차가 진짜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뭐 그냥 원래 이 차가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일주일 예전에 일주일 사고 대체해갖고 받았을 때도 역시 그런 느낌을 느꼈었어요. 그때도 아 차가 다 좋은데 이게 신호대기처럼 멈췄다가 출발할 때가 약간 조금 왜인지 굼뜬 느낌이 난다. 그때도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주행을 한번 해보고 있는 상태고요. 어, 일부러 이번 타보면 하는 리뷰부터는 주행을 조금, 영상을 조금 오래 첨가하고 있는 겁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타보면 하는 리뷰야, 리뷰야, 리뷰인데 뭐 기껏 뭐 기껏 해봤자 뭐 한 일, 이 킬로미터 타고 뭘 리뷰를 해, 이런 말들이 혹시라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아까 계기판 보여드렸다시피 저기 뭐야 집에서 촬영지까지 오는 게 한 십오 킬로미터 넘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까 거기도 사실 중간 지점이고, 제가 원래 영상 찍는 데는 지금 여기보다 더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만 해도 지금 이십 킬로미터 찍히니까 뭐 솔직히 그리고 빌려서 뭐 리뷰 찍기 전에 안 타봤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다 타고 즐기다가 리뷰도 찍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아무리 못 타도 진짜 한 삼, 사십 킬로미터는 일단 타봅니다. 아무리 못 타도. 근데 저는 제 특성상 드라이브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렌트를 하든 뭐 차를 타볼 기회가 생긴다면 저는 쏴 돌아다니는 걸 엄청 좋아해서 이것저것 많이 돌아다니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오너들만큼의 뭐 느낌을 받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나름 제 소신껏 느껴지는 대로 이야기를 모두 해보고 있는 겁니다. 어, 뭐 솔직히 연식이 오래되지 않아서 뭐 깔 게 없어요. 아까부터 계속 까고 있던 그거 하나 빼고는. 네. 뭐 솔직히 아이 솔직히 준준형차 사는데 뭐 공간감이 넓네 좁네 뭐 이거는 솔직히 의미 없는 것 같고요. 막말로다가 맞잖아. 아니 막말로다가 공간감 넓은 거 살 거면 에스유브이 사야지. 에스유브이 사던가 아니면은 씨 저기 뭐야 작은 거 원하면 레이 사. 레이 레이 공간감 넓더만. 그래야 되잖아요, 솔직한 말로. 그렇기 때문에 공간감이나 뭐 이런 거는 빼놓고 그냥 주행이나 소음 차단 능력 뭐 이런 것만 따졌을 때, 연비 이런 것만 따졌을 때 보면은 아 좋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도 예, 지금도 지금 제가 거치대에 걸어놔서 지금 당장 계기판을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지금도 지금 뭐야 연비가 십칠 점 팔이 찍혀 있어요. 아니 십칠 점 팔이면 이 디젤 연비보다 좋은 거 아닌가? 아 원래 휘발유가 연비가 좋은가? 휘발유 차를 타본 지 오래돼갖고 여튼 연비가 상당히 좋아요.
과속 방지턱이
예, 연비가 상당히 좋아. 십칠 점 팔이 나와. 물론 크루즈 컨트롤을 걸고 달린 부분이 조금 있어요. 솔직한 말로 있는데 그거 감안하더라도 십칠 점 팔이면은 어, 연비가 엄청 좋다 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예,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다른 것도 깔 거 없고요. 옵션 좋고요. 달리는 거 잘하고요. 초반 가속력이 조금 굼뜬 느낌은 있지만 그거 빼면 잘 달리고요. 소음 능력, 소음 차폐 능력 준수합니다.
전방에 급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좋아요. 제가 옛날 차도 타보고요, 경차도 타보고요, 에스유브이 타보고요, 뭐 다 타봐서 그런가, 그러니까 오래오래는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 타봐서 그런가 느꼈을 때, 어, 역시 얘는, 역시 얘는 연식이 오래되지 않은 차답게 소음 차폐 능력이 대단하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준준형임에도 소음, 소음 차폐 능력이 대단하다. 좋다 라고 느끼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다른 부분 같은 거는 솔직히 뭐 제가 뭐 핸들링이나 뭐 이런 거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판단을 솔직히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은. 그래서 그런 부분 빼놓고 비전문가가 딱 봤을 때 야, 이 차 어때? 라고 물어보면 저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만 사람에 따라 초반에 이제 어 이게 조금 초반이 조금 바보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한데, 그거 빼고는 저 개인적으로는 디자인도 예뻐 보이고요. 옵션만 조금 추가되면은 이렇게 옵션도 엄청나게 좋고요. 소음 차폐 능력 나름 준수하고요. 어, 저라면은 추천드립니다. 연비도 좋아요 라고 말할 겁니다. 제 지인이 물어본다면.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주행 영상도 조금 찍어봤습니다. 예, 물론 고속이 아니고 저속인 점과, 그리고 멈추지 않고 브레이크를 많이 밟지 않고 왔던 점 감안하고, 그리고 여, 뭐야 집에서 여기까지 올 때 크컨을 조금 걸었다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지금 현재 계기판에 찍히는 연비 십칠 점 칠. 야, 십칠 점 칠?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연비 좋은 거잖아요, 솔직히. 연비 솔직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누가 여기 마실 나오셨네? 아, 마실 나온 차 비켜가고요. 자, 이제 뭐 주행도 이 정도면은 솔직히 다 해본 것 같아요. 아, 어차피 집에 갈 때 또 한 십오, 이십 킬로미터? 어, 집에 지금 여기까지 이십, 한 삼 킬로미터 나왔거든요? 근데 또 집에 갈 때도 비슷한 길을 갑니다. 왜? 되돌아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갈 때 또 한 이삼십 킬로미터를 또 타볼 거고, 내일 또 출근 이 차로 할 거고, 퇴근도 이 차로 해야 됩니다. 내일 저기 일이 생겨서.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좀 더 타보긴 할 건데, 어, 지금까지는 너무 훌륭하다. 어, 너무 훌륭하다. 이게 솔직히 막 엄청 비싼 차는 아니잖아요. 어, 중고차 기준으로 따졌을 때. 근데 만약에 컨디션 좋은 차를 잘 업어왔어. 그러면은 진짜 훌륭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뒤에, 뒷자리 타봤을 때 솔직한 말로 뒤에 세 명을 다 태운다 기에는 좀 좁을 수도 있겠어요. 왜? 준중형이니까. 하지만 그냥 네 명 혹은 세 명이서 타고 다녀 나는. 그리고 짐 실을 거 별로 없어. 아니면 혼자 타고 댕겨. 야, 그러면 아주 훌륭하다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내, 시내 주행을 그냥 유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속도가 높지 않아서 그런지 아직도 십칠, 연비가 십칠이 넘어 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야, 대박이죠?
자, 지금 보시면 여기가 항상 그거예요. 제 리뷰나 영상 보시면 항상 시작점이 이쪽이거든요. 저는 아, 모든 건 아니고 거의 다? 라고 해야 되나? 예. 근데 여기 최근에 막혔네? 막아놨네 여기를. 어. 원래 여기서 찍었었던 거예요. 여기 오른쪽에. 자, 그래서 최종 결론, 케이쓰리 탈만하냐? 어, 탈만하다. 예. 혹시 구형 케이쓰리 타보신 분 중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 어, 그 구형 케이쓰리는 어떤 느낌인지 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 인맥이 막 있거나 그런 건 아니라서 지인한테 차를 빌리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렌트카로만 빌리는데, 아실지 모르겠지만 렌트카는 구형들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형 케이쓰리 소유하고 계신 거나 혹은 소유했던 분 계신다면 예, 구형 케이쓰리는 어떻다라는 의견을 조금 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자, 연비는 그렇게 시내 주행을 조금 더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십칠 점 사가 나왔습니다. 대단한 연비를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타보면 하는 리뷰 케이쓰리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